두근이 영상툰. 난 지금도 안 행복해. 애들이 무식하다고 매일 놀린단 말이에요. 저희 엄마는 좀 특이한 분이라 친구들에게 엄마에 관해서 이야기하면 다들 너무 부럽다고 이야기를 해주곤 하는데요. 어릴 때부터 엄마는 저에게 행복하게 자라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제가 유치원을 다니던 어린 시절, 아들 뭐하고 있니? 엄마, 유치원에서 그림 일기 숙제 받아서 하고 있었어요. 숙제를 스스로? 대단하구나. 장하네 우리 아들. 근데 그림을 그리고 말로 설명을 해야 한다고 했는데 모르는 글자가 있어요. 응? 무슨 글자를 모르니? 여기인데요. 아빠와 소풍 가서 축구인데 소풍하고 축구를 못 쓰겠어요. 아직 잘 모르거나 어려울 수 있지. 모르는 건 비워놨다가 선생님께 물어보렴. 엄마가 가르쳐주면 안 돼요? 우리 남주가 직접 물어보면 선생님이 칭찬해 주시겠지? 그러면 더 기분이 좋지 않을까? 응, 그럴 것 같아요. 그래, 엄마가 가르쳐주는 것보다 그게 남주가 더 행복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저희 엄마는 공부를 잘하는 것보다 행복해야 한다며 모르는 게 있어도 가르쳐주시는 게 아니라 유치원이나 학교 가서 물어보고 알려고 하는 걸 칭찬받으라고 이야기하시곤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무슨 일로 학교 오라고 하셨나요? 어머님, 사실 좋은 일로 모신 건 아니고 사실은 그게 말씀하시기 어려운 이야기인가요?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남주가 이제 초등학교 1학년인데 아직 글을 잘 몰라요. 네, 그럴 수 있죠. 딱히 공부를 시키려고 하지 않았거든요. 어머님, 아무리 그래도 이름 세 글자 말고는 웬만해서는 모르는 상태로 초등학교에 입학한 학생은 처음 봐서 공부를 좀 못하는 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되나요? 저는 아이가 행복하기만 하다면 공부는 좀 못해도 전혀 신경쓰지 않아요. 아, 네. 일단 그렇다면 다행이긴 한데요. 그래도 글을 잘 못 쓴다면 앞으로 공부하는데 지장이 있을 수 있어서 글은 앞으로 조금씩 실력이 늘지 않겠어요? 괜히 아이에게 스트레스 주고 싶지 않아요. 공부하라고 강요하고 싶지도 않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 저는 부끄럽게도 반에서 유일하게 한글을 다 못 쓰는 애였어요. 그러나 엄마는 저에게 행복하기만 하면 된다. 행복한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 공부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기로 했다. 라고 딱히 공부를 시키지 않으셨어요. 야, 남주 쟤는 아는 게 없음. 맞아. 저번에 국어책 읽다가 글자 못 읽는 거 봤음? 어떻게 한글을 못 읽냐? 옆반에 외국애도 글자는 읽는다. 개멍청. 야, 이제는 읽을 줄 알거든? 어쩌라고. 하나 읽을 수 있게 되면 뭐함? 모르는 게 아직 넘치는데. 맞아. 완전 만화 같음. 어? 이건 어떻게 읽는 거지? 무식하다고 놀림당하는 게 너무 서러웠던 저는 집에 돌아와 엄마, 나도 공부하는 학원 보내줘요. 왜? 그런데 가서 힘들면 행복하지 못할 텐데. 난 지금도 안 행복해. 애들이 무식하다고 매일 놀린단 말이에요. 뭐라고? 애들이 뭐라 그러는데? 글자도 못 읽고 아는 것도 없다고 무시하고 놀려요. 나도 공부 배울래요. 학교를 조금만 더 다니면 저절로 익힐 수 있게 되는 거야. 학교에 공부를 하러 가는데 뭐하러 따로 학원도 가서 시간 쓰고 스트레스 받으려고 그래. 공부 좀 못해도 행복하게 지내는 게 중요하지. 엄마는 학원 못 보낸다. 멍청하다고 무시당하면서 어떻게 행복하게 지내요?
이렇게 엄마와 1시간 넘게 싸우고 있을 때 아빠가 돌아오셨고 아빠가 이야기를 쭉 들어보시더니 여보, 당신이 공부를 안 시키고 싶은 건 당신 욕심 아니야? 아이가 하고 싶다는데 하게 해주는 게 아이가 행복해지는 방법 아닐까? 이렇게 제 편을 들어주셔서 저도 학원을 등록할 수 있게 되었어요. 물론 조금만 힘들면 그만두기로 약속하고 겨우 허락받았지만요. 그래도 다행히 이제는 친구들에게 무시당할 정도는 아니게 되었어요.
두근이 영상툰.
숙제 가져오라고. 말 두 번 하게 하지 마라. 내놓으라고. 숙제를 달라는 말이야? 그럼 나는? 저는 학교에서 딱히 눈에 띄는 애는 아니에요. 평소에도 조용히 있고 제 할 일만 하고 딱히 친구가 많지도 않죠. 그러다 보니 혼자 있거나 하는 경우가 많아 숙제나 공부에 신경 쓸 시간이 많은 편이에요. 이번 학기의 수행평가는 문화재 답사 여행기를 제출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규칙 같은 건 없나요? 좋은 질문이네요. 형식은 강하게 안 따질 테니 신경 쓰지 말고 인증이 가능하게 사진 찍어 같이 제출하고 가기 전에 자료조사한 것부터 갔다 와서 느낀 점 이런 것들을 쓰고 싶은 대로 작성해서 가져오면 돼. 그럼 언제까지 내면 되나요? 이번 중간고사 전까지만 내면 됩니다. 사진 하나에 이름만 써서 내도 기본 점수는 줄 거니까 다들 꼭 제출하도록 해요. 이렇게 조별과제를 받게 되었어요. 어차피 저는 혼자 하는 숙제이니만큼 저는 수행평가 점수를 챙길 생각에 신경을 써서 준비했어요. 야, 나여주, 너 역사 숙제 다 했냐? 아, 아직. 왜? 아니, 그냥 궁금해서. 넌 언제 숙제할 거냐? 이번 주 주말에 아빠가 데려다 주신다 그래서 갔다 오면 그때 한 번에 하려고. 이번 주말? 알겠어. 수고해라. 응. 무슨 일이지? 쟤가 나한테 말을 걸 애가 아닌데 숙제를 도와달라는 건가? 어느 날 갑자기 반의 불량한 애가 저에게 다가와서는 숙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평소에 저는 조용히 지내는 편이라 그런 노는 애와는 말 한마디 안 섞는 편이었는데 갑자기 친한 척해서 놀랐어요. 야, 나여주, 너 숙제 다 했냐? 응? 응, 주말에 다 했어. 가져와. 뭐라고? 뭘 가져와? 숙제 가져오라고. 말 두 번 하게 하지 마라. 내놓으라고. 숙제를 달라는 말이야? 그럼 나는? 너는 알아서 해. 내가 그런 것까지 신경 써줘야 해? 알아서 해. 왜? 꼽냐? 뒤지고 싶냐? 닥치고 빨리 내놓고 꺼져. 이렇게 저는 숙제를 뺏기고는 수행평가를 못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주야, 선생님이 확실히 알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야. 이게 불량이가 제출한 수행평가야. 근데 이 사진 중에 네가 찍혀있는 게 있더라고. 근데 너는 수행평가를 안 냈잖아. 딱히 친해 보이지도 않는데 같이 조사를 하러 갔니? 그럼 같이 갔다 왔는데 너는 왜 제출을 안 했니? 그게 그러니까 말하기 불편한 일이 있었니? 선생님이 생각이 드는 것이 있는데 맞다고 봐도 되겠니? 저는 아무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보복을 당할까봐 걱정스러웠기 때문이죠. 그래, 일단 돌아가봐. 그렇게 교실로 돌아갔고 다음날 수업 시간에 이번 문화재 답사 수행평가에서 불량학생이 제출한 게 가장 잘했더군요. 불량학생 앞으로 나와봐요. 네? 아하하, 제가 좀 잘했죠? 자, 그러면 불량이가 자료 조사한 것부터 애들에게 한번 이야기해줘봐. 답사는 이렇게 해야 한다는 본보기로.
이렇게 애들 앞에서 불량이는 혼자서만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 자기가 썼다는 글도 제대로 읽지도 못하고 특히나 역사 숙제다 보니 한자어가 너무 많아서 뜻을 모르는 글자들도 많다 보니 누가 봐도 모르는 게 팍팍 티가 났어요. 마지막에 선생님께서는 불량 학생의 숙제 중에 왠지 모르게 나여주 학생 사진이 같이 있더군요. 아무튼 선생님 생각에 이 숙제는 불량 학생이 한 것으로 보이진 않네요. 라고 말씀하고 가시고는 그 친구의 수행평가 점수를 0점 주셨어요.
두근이 영상툰.
예전만큼은 아니라서 공부도 하는구나. 아무튼 하던 거에 비해서 쓸데없이 인기가 많긴 했지. 저는 아역 배우였어요. 7살 때부터 아역 배우로 활동해서 드라마의 단역이나 CF에 출연하기도 하는 등 어릴 때는 방송에 나온 적이 제법 많이 있었죠. 야, 너 어릴 때는 무슨 드라마에 나왔느니 광고를 찍었느니 엄청나게 이야기하고 다니더니 요즘은 조용하다? 배우 그만뒀니? 아, 아니요. 이제 아역이 아니다 보니 연기 공부도 좀 하고 준비를 좀 해야죠. 예전만큼은 아니라서 공부도 하는구나. 아무튼 하던 거에 비해서 쓸데없이 인기가 많긴 했지. 뭐야, 왜 말을 이렇게 하지? 화가 났지만 계속 듣고 있었어요. 너 우리 사촌이 알지? 우리 사촌이가 글쎄 연예기획사에 들어갔단다. 아, 네. 우리 딸은 이제 아이돌 되고 점점 유명해질 텐데 너는 오히려 떨어지는구나. 제가 최근 작품이 없자 딸인 사촌이가 연예기획사에 들어간 것과 비교하며 자꾸 놀리듯 말하더군요. 화는 났지만 일단 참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학원을 갔더니 여주 학생, 이번에 새로 드라마 촬영하는 곳에 조연 여학생 오디션이 하나 있는데 한번 나가볼래요? 오, 정말요? 언제 어디에서 하는데요? 무슨 역할인가요? 오랜만에 일거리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기분이 좋았어요. 학교의 학생 역할인데 주인공의 친구 역할이에요. 오디션은 다음 주 수요일 두근방송에서 한대요. 알겠어요. 저 신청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드라마 배역 오디션을 보게 되었고 그곳의 감독님이 예전에 출연한 적 있던 작품에서 만난 적이 있는 분이라 안 그래도 여주양이 딱 맞았는데 신청해줘서 고마워요. 같이 힘내봅시다. 이렇게 돼서 조연으로 출연하게 되었어요. 뭐? 드라마 나온다고? 무슨 역인데? 여주인공 친구 역인데요. 뭐야, 여전히 조연이 나는 거야? 너는 이제 정말 끝났구나. 배역을 맡는 것 자체가 얼마나 힘든데 끝나긴 뭘 끝나요. 받은 역에 최선을 다해야죠. 그래, 그런 역에 최선을 다하렴. 우리 딸은 이제 곧 있을 데뷔조 선발에 나갈 거라. 같은 연예인이라도 급이 달라질 거야. 속으로는 그게 그렇게 쉽겠어요? 사촌이 정도 외모에 춤 노래 실력으로? 라고 생각했지만 그냥 웃으며 아휴, 사촌이라도 잘 되면 좋겠네요. 하고는 입을 닫아버렸어요. 그렇게 오랜만에 촬영도 고모 때문에 기분이 좀 다운됐지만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곤 오랜만에 학교에 갔더니 여주, 여주, 너 요즘 인터넷에서 난리가 났어. 뭐? 무슨 일인데? 너 드라마 두근두근해야 조연으로 나왔잖아. 얘 누구냐? 여주인공보다 얘가 더 연기 잘하고 눈이 간다. 이러면서 여주 너 엄청 유명인 됐어. 너 나오는 장면만 모아둔 비디오 클립 같은 것도 유튜브에 올라온다?
그렇게 의외로 조연을 하면서 제가 대박이 나버렸어요. 그러고 다음에 고모를 만났을 때 너 이번에 그 조연 찍은 거 가끔 유튜브에서 보이더라? 아, 그거요? 어쩌다 보니 운이 좋아서 주목을 받았죠. 그래, 운이 좋았지. 좋겠다, 운이 좋아서. 고모, 사실 더 운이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어요. 뭔데? 제가 출연한 드라마 차기작에 제가 여주인공으로 발탁이 되었어요. 뭐? 네가 여주인공이라고? 네, 운 정말 좋죠? 아, 사촌이 데뷔는 어떻게 됐나요? 됐어. 뭐라고요? 무산됐어. 안 하게 됐다고. 저는 운을 키웠는데 사촌이도 운 좀 많이 키우지 그랬어요. 고모는 그러더니 씩씩거리며 가버리셨고 두 번 다시 저에게 사촌이 이야기나 인기 없는 배우니 어쩌니 하던 소리는 하지 않게 되었어요.